안녕하세요. 발레테라핏입니다. 오늘은 스쿼트나 런지, 플랭크가 없어 손목이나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십오 분 저강도 전신 유산소 순한 맛을 준비했어요. 총 열다섯 동작 사십오 초 운동하고 십오 초 휴식하며 진행할게요. 그럼 음악과 함께 바로 시작해볼까요? 발끝 옆으로 터치하며 두 팔을 열어볼게요. 팔을 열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팔과 등이 매끈해지는 동작이에요. 팔을 뒤로 활짝 열어 등의 자극을 느껴보세요. 왼쪽 팔꿈치와 무릎 터치해볼게요. 호흡 내쉬며 터치해주세요. 옆구리가 매끈해지는 동작이에요. 팔과 다리가 멀어지도록 길게 뻗었다가 옆구리 힘으로 모아볼게요. 오른쪽 팔꿈치와 무릎 터치해볼게요. 호흡 내쉬며 터치해주세요. 탄력 있는 옆구리를 만드는 동작이에요. 팔과 다리가 멀어지도록 길게 뻗었다가 옆구리 힘으로 모아볼게요.
사이드 스텝하며 손끝을 당겨 팔로 원을 그려볼게요. 편안하게 호흡하며 따라해주세요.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는 분들은 어깨를 내리고 손바닥으로 옆을 밀며 팔에 더 자극 집중해보세요. 손을 엉덩이에 대고 뒤꿈치로 손을 터치해볼게요. 호흡은 편안하게 따라해주세요. 바운스하며 엉덩이 자극을 느끼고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며 앞벅지를 늘려볼게요. 앞뒤로 스텝하며 팔꿈치를 뒤로 모아볼게요. 팔을 모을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등살을 빼는 동작이에요. 등 자극을 느끼며 팔꿈치를 모아주세요.
손머리 뒤로 두고 왼다리 뒤로 쳤다가 앞으로 가져오며 팔꿈치 터치할게요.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세요. 엉덩이와 다리가 매끈해지면서 배가 날씬해지는 동작이에요. 코어 힘으로 중심 잡으며 따라해주세요. 손 머리 뒤로 두고 오른다리 뒤로 찼다가 앞으로 가져오며 팔꿈치 터치할게요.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세요. 엉덩이와 다리가 매끈해지고 배가 쏙 들어가는 동작이에요. 코어 힘으로 중심 잡으며 따라해주세요. 다리 십일자로 열고 서서 손머리 뒤에 두고 상체를 숙여볼게요. 호흡 내쉬며 숙여주세요. 다리 뒤쪽 셀룰라이트가 정리되는 동작이에요. 엉덩이가 뒤로 밀리지 않도록 최대한 중심을 앞쪽에 두고 따라해주세요.
상체 트위스트하며 발끝 터치해 볼게요. 호흡은 편안하게 마시고 내쉬며 따라해주세요. 배가 날씬해지는 동작이에요. 배 자극 느끼며 동작 따라해주세요. 다리 뒤로 터치하며 팔을 앞으로 두 번, 옆으로 두 번 들어볼게요. 팔을 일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등과 팔 자극에 집중하며 따라할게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배에 힘주며 따라해주세요. 두 팔꿈치와 무릎을 터치해볼게요. 터치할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뱃살이 빠지는 동작이에요. 힘있게 팔을 내리며 배 힘으로 팔과 무릎을 터치해주세요.
발끝을 좌우로 터치하며 손을 옆으로 뻗어볼게요. 손끝을 뻗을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상체를 비틀며 복부를 자극하는 동작이에요. 손끝을 멀리 보내며 따라해주세요. 무릎을 세워 누운 상태에서 손머리 뒤로 깍지 끼고 상체 올라올게요. 상체 올라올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날개뼈 아래까지 올라오면 윗배 자극을 더 잘 느끼실 수 있어요. 호흡 내쉬면서 상체 위로 더 올라와 보세요. 손머리 뒤로 깍지, 뒤꿈치를 붙이고 다리 뻗었다가 무릎 접으며 팔꿈치 터치할게요. 터치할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허리가 뜨지 않도록 등을 바닥에 최대한 붙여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운동에서 만나요. 안녕!